<clears throat> 이 문제는 문제가 아니지. 여기는 <laughs> 3차함수 근과계수의 관계에 대한 내용을 선생님이 좀 보강적으로 좀 더 설명을 해줄까 해. 자, 수업을 들었는데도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더 할게. 자, 어떤 거냐면 뭐 이런 거야. 3차 함수가 이렇게 막 있었어. 그랬는데 어떤 직선이 지나가는 거지. 그랬을 때 여기 근들이 생기잖아. 이 근들의 합은 일정하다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알파가 있고 베타가 있고 여기 감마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이 아이가, 자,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 여기를 감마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여기는 이 아이가 항상 일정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겠지? 요 얘기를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그렇게 강조했던 거야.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일정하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 아이의 그 식들을 실제로 한번 나와볼게. 자, 한번 해보면 우리 y는 이렇게 해서 x의 3승에 마이너스 x 같은 거 한번 해볼게. 자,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 그림을 이렇게 해서 얘가 그려진다. 얘가 이렇게 해서 그렸어. 그럼 여기가 0이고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자, 이랬을 때 여기에 직선이 하나 지나가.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뭐 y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해보면 되겠지. 뭐 x 뭐 이렇게, 또는 뭐 2분의 1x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여기는 이 교점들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해? 얘랑 얘랑 얘를 구해야 되잖아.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 x의 3승 빼기 x랑 그 다음에 2분의 1x를 연립하는 거지. 자, 이걸 연립하면 x의 3승에 자 빼기 2분의 3x에 자 이거의 값은 0이다 라고 해서 이 근들을 구하게 돼. 그 근이 알파, 베타, 감마. 실제로 구할 수 있지만 근을 구하지 않아도 어떤 얘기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세 근의 합은 얘기할 수 있다야. 왜 그러냐면 이 3차 함수하고 여기 3차 함수였잖아. 이게 직선 1차 함수였잖아. 연립을 하잖아. 연립을 하면 누구는 건들 수가 없냐면 요거 좀만 자세히 쓰면 x의 3승에 자 플러스 0x의 제곱에 자 빼기 x에 플러스 0이었었어. 이거랑 2분의 1x를 우리가 연립한 거였어. 2분의 1x를 이렇게 넘어와도 누구를 건들 수 없냐면 지금 여기 있는 이 2차 항의 계수는 건들 수가 없어. 왜냐면 얘가 1차식이라서. 얘가 1차식이니까 넘어와도 누굴 못 건드린다? 여기는 이 값을, 계수를 건드릴 수가 없다고. 변화가 안 돼. 그래서 이 계수 변화 안 됨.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1차식이 넘어와서 는 0 쓴 게 이 식이잖아. 이 식을 좀 쓰면은 어떻게 쓸 수 있다? X의 3승에 플러스 0x의 제곱에 자, 빼기 2분의 3x에 더하기 0이잖아. 보다시피 이차항의 계수는 변화가 없었어. 그래서 세근의 합은 우리 배운 게 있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어떻게 배웠냐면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야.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 1분의 마이너스 0. 그래서 얘가 1분의 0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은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이 값은 늘 누구로? 0으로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이해되겠지? 그래서 얘는 0이 돼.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직선이 이렇게 y는 2분의 1 x 있으나 또는 또 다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 그래서 세 점이 이렇게 있으면 얘네들 또한 세 개를 합치면 근이 0이야. 그래서 여기에 근의 합도 누가 되는 것이다? 0이다 라는 거야. 이 근의 합도 0이다. 어떻게 지나가든. 그래서 지금 왜 이게 근의 합이 0이냐면 3차 함수는 y는 ax의 3승에 더하기 bx의 제곱에 더하기 cx에 더하기 d잖아. 이쪽에는 이 아이 직선은 y는 mx 더하기 n으로 쓸 수 있잖아. 이 두 개를 연립하잖아. 그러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돼? Ax의 3승에 플러스 b 마이너스 아이고 뭐 bx의 제곱에 자 그리고 플러스 c 마이너스 m의 x에 플러스 d 빼기 n이 돼. 아, 좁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cx에 이거 뭐가 돼? d 빼기 n이 돼. 그래서 이 아이는 0이 되잖아. 이게 연립한 거야. 근데 연립하고 잘 관찰해 보니까 어떤 애가 변화가 없다는 걸 알게 돼? 그래, 플러스 b 이차항의 계수가 변화가 없어. 어떤 직선이 와도 이차항의 계수는 건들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항상 일정해. 뭐로 일정하냐면 a분의 b인데 부호가 마이너스 붙어서 이렇게. 자, 이 값으로 일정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일정하다. 요걸 얘기해 준 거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이 예제를 한번 더 봐봐. 자, 예제 한번 더 볼게. 자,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여기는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그었어. 여기 그었을 때 여기는 이 단계에서 자, 이렇게 쭉 긋잖아. 그러면 요런 것도 돼. 얘가 아까 전에 y는 x의 3승에 빼기 x였다고 치면 얘가 0이고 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여기 이렇게 접한 거야. 얘가 이렇게 접했어. 그러면 여기는 이 근이 알파, 이 근을 내가 베타라고 놓을 때 마이너스는 여기 있고 베타라고 놓으면 얘가 알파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다? 얘는 여기는 이 없잖아. 이차항의 계수가 없어. 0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늘 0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실제로 우리가 계산을 해보잖아. 그럼 여기는 이 극값 알파를 알 수 있는데 이 극값 x좌표 알파는 루트 3분의 1이야. 그러니까 알파가 루트 3분의 1이다 보니까 베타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돼. 그러니까 베타를 금방 구할 수 있지. 알파를 알면 베타를 그냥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런 이득이 있어. 자, 한 번만 더. 자, 여기 이렇게 함수가 있었어. 요렇게 있었어. 이렇게 함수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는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누군가가 이렇게 그었어. 자, 이렇게 그었다고 치자. 자, 그러면 여기는 얘 점이 있고 이 점이 교점이 있었을 거야. 자, 여기가 0이고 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었다고 가정 한번 해볼게. 자, 여기 누군가가 요 지점이 마이너스 3분의 2였다고 치자. 자, 여기서 이렇게 접했어, 누가. 그럼 여기는 이 좌표 알파를 알 수 있어. 왜냐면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알파는 근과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아까 0 그대로 오는 거지. 근의 합이. 왜냐면 지금 이 함수도 똑같이 y는 x3승 빼기 x라는 함수니까. 그래서 그대로 0이 오는 거야. 따라서 알파는 누가 되는 거다? 3분의 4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됐어? 요렇게 쓰면 돼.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렇게 이용해 먹는 거야. 알았지? 자, 한 번만 더. 자, 어떤 함수가 있었어. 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예제를 한번 해볼게. 어떤 함수가 있었어. 그래서 여기는 이 함수 이름이 y는 x의 3승에 더하기 2x의 제곱에 이 뒤에는 모르겠어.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써도 돼. 뭐 x에 자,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온 걸로 하자. 이렇게 나왔어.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나왔어. 뭐 x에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온 거야. 그리고 여기 어떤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 그러면 세근의 합은 얼마라고? 알파, 베타, 감마 세근의 합은 여기는 2i 있지. 요거 1분의 2 그거에 부호 반대 요렇게 이거라고 항상. 그래서 어떤 아이가 요렇게 있었는데 지금 같은 곡선에서 같은 곡선일 때 여기서 어떤 애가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이렇게. 그랬는데 여기는 이 좌표가 만약에 0이야. 그러면 여기는 이 아이가 나올 수 있다고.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0 더하기 여기 알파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2라는 거지. 그럼 알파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는 얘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금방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근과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이걸 이용하잖아? 이걸 이용하면 누굴 알 수 있다? x좌표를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해야 되겠지.
알게 되는 거야. 자, 선생님이 했던 건 이런 거였어. 지난 시간에 한번 보여준 건 요 내용에 대한 얘기였었어. 이해가 가겠어? 그래서 요거 한번 쭉 정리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다? 아, 여기서 직선 같은 경우는 해보면 그 근의 합을 변화시킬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해되겠지? 그래서 선생님은 일단 근과계수의 관계에 대한 합에 대한 내용을 한번 해봤어. 그래서 이 근의 합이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라는 내용들을 지금 선생님처럼 이렇게 쭉 정리를 해봤거든. 특히 접할 때가 많이 나와. 지금처럼. 이해되겠지? 그냥 이렇게 지나갈 때보다 접할 때가 더 많이 나온다. 그래서 요런 거 해보면 될 것 같아. 아, 걱정되는데 하나만 더 해볼까? <laughs> 자, 하나만 더 해보자. 아, 이렇게 걱정되니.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있었다고 치자. Y는 마이너스 x의 3승에 더하기 3x의 제곱에 자, 플러스 모 x 더하기 모였다고 쓸게. 자, 이런 함수야. 근데 여기서 어떤 직선이 지나가는 거야. 자, 어떤 직선이 이렇게 지나갔어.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얼마가 되는 거라고? 요거 계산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1분의 3 해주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라고. 즉 3이야. 됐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오케이. 요까지만 선생님이 알고 있을게. 자.